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학습하실 내용은 바로 영세율과 면세 매출 프로세스입니다. 뭐 다양한 사례들에 대해서 실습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가장 기본적이고 간단한 사례 위주로 실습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다룰 내용은 영세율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영세율 매출 거래, 그리고 면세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볼 거고, 면세 매출 거래에서 전표 입력을 한번 해보시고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갈까요? <laughs> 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영세율에 대한 이해부터, 영세율에 대한 설명부터 먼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영세율은 0% 세율이죠. 0%. 근데 기본적으로 부가가치세는 원칙은 모든 재화나 용역에 대해서 10%의 단일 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뭐 사거나 팔 때 10%가 매입세액과 당연히 매출세액으로 발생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예외가 존재한다. 네, 기본적으로 예외라고 하는 건 영세율도 예외일 수 있고 면세도 예외일 수 있다. 다만 세율에 대한 예외, 즉 모든 재화에 대해서 10% 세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일부적으로는 세율을 영세율, 0% 세율을 적용하는 세율에 대한 예외가 있고요. 또 하나는 과세 대상에 대한 예외, 얘는 품목이죠. 모든 재화에 대해서는 10% 부가세가 과세되는데 면세라고 하는 건 일부 이런 품목들에 대해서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겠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10%의 세율이 과세가 되는데 세율을 10% 말고 다른 세율 0%의 예외도 있고 일부 품목에는 부가세 과세하지 않겠다. 그걸 면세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예외들이 존재한다. 예외 항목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하려 합니다. 기본적으로 영세율은 저희가 완전 면세라고 해서 매출세액은 0으로 처리를 하고 상대적으로 매입세액은 공제를 다 해준다. 환급받을 수 있도록, 이게 영세율의 기본 특징이었죠. 우리가 앞에서 보신 거 뭘 하나 체크하고 가실 거냐면 영세율은 세율에 대한 예외고 면세는 품목의 부가세 과세하지 않으니까 잘못 이해를 하면 영세율보다 면세가 더 좋은 게 아닌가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자, 영세율의 가장 큰 특징은 무슨 면세다? 완전 면세라고 합니다. 영세율이 완전 면세라고 하는 건 매입할 때 발생한 매입세액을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 이것이 영세율의 제일 큰 특징입니다.
그러면 영세율은 부가세도 돌려받을 수 있다. 좋은 특징인데 뭐 아무데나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수출에 관련된 산업에서만 영세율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금 얘기한 대로 영세율은 매입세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완전 면세라고 얘기하고요. 상대적으로 면세는 일부 품목에 대해서 부가가치세가 과세가 되진 않지만 면세는 매입세액, 면세사업자가 매입했다, 매입세액 발생했을 때 그걸 돌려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불완전 면세라는 표현을 쓰는데 사실 우리 이런 부분들은 전산회계 과정에서도 하셨고 부가가치세 이론에서도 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 겁니다. 영세율 대상은 수출하거나 수출 재화를 가공할 때 영세율 적용을 받을 수 있죠. 상대적으로 영세율 세금계산서가 교부가 되는 경우가 있고 영세율 세금계산서 교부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내국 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에 의한 대행 수출은 영세율 세금계산서 있으시고 직수출은 영세율 세금계산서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메인 매출 전표는 세무 구분 코드가 12번의 영세 매출과 16번의 수출로 나뉘어지는데 이걸 역으로 표현하면 12번의 영세 매출을 선택하면 세금 계산서가 발행이 되고 16번의 수출을 선택하면 세금 계산서가 발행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신고서에 보면, 부가세 신고서에 보면 영세율에 두 가지가 있는데 5번행과 6번행이 있다. 5번은 세금 계산서 있는 거, 6번은 세금 계산서가 없는 거. 결론은 우리가 메인 매출표에서 12번의 영세 매출을 선택하면 5번행으로 반영이 되고요. 16번의 수출을 선택하면 6번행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 이유는 세금계산서가 있는 경우와 세금계산서가 없는 경우로 나누어서 구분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영세의 기본 특징이 나오시는데요. 16번의 수출 매출, 16번의 수출 매출은 조금 전에 됐지만 직수출 거래, 12번의 영세 매출은 영세율 세금계산서 있는 거래, 로컬 LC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영세율의 두 가지 유형이 있을 때는 크게 수출 실적 명세서나 영세율 첨부 서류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12번의 영세 매출로 작성하시면 영세율 첨부 서류를, 16번의 수출로 작성하시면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설명이 빠를 것 같으세요. 기본적 저희 교재 365페이지에 로컬 LC와 직수출에 대한 차이점이 정리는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한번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건데, 로컬 LC 같은 경우는 우리가 12번의 영세 매출을, 직수출은 16번의 수출 매출을 선택한다 라고 얘기 드렸거든요. 참고로 정리를 해 주시고 제가 예제 문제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거래 자료를 통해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을 하고 어떤 거래는 영세율 첨부 서류를, 어떤 거래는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라고 했는데, 먼저 첫 번째 보실 예제는요. 우리 회사 영업부에서 주식회사 베스트원에 노트북 납품을 한답니다. 내국 신용장에 의해서 전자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한대요. 지금 이 거래는 12번 영세 매출에 해당하겠죠. 세금 계산서가 존재하는 거래입니다. 내국 신용장이고요. 여기 나오는 것이 신용장 번호입니다. 개설은행은 한국은행 영등포 지점이라고 나와 있고요. 발급일자는 7월 11일이네요. 그러면 이 자료를 통해 토대로 메인 매출 전표를 먼저 입력을 하셔야 하시거든요. 그럼 실습 한번 해보실까요? 저희 프로그램 열어주실 거고요. 회사 코드는 3일전자 2100번입니다. 메인 매출 전표를 열어서 7월 달에 날짜는 11일인데 우리가 유형에서 12번의 영세를 선택할 수도 있고 16번의 수출을 선택할 수도 있다. 근데 이걸 유형을 뭘 선택하냐에 따라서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봤을 때 메인 화면의 부가세 신고서 2기 예정으로 가겠습니다. 7월부터 9월까지 조회했을 때 12번으로 하느냐 16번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영세 5번행으로 갈 수도 있고 어디로 갈 수도 있다? 6번행으로 반영될 수 있다 라고 얘기 드렸거든요. 저희 기본 예제 지금 7월 11일은 로컬 LC니까 12번의 영세로 갑니다. 컴퓨터를 팔았고요. 문제에서 수량 단가 있는지 확인하셔야죠. 수량이 30개, 단가 50만원이네요. 수량이 30개, 단가 50만원. 공급가액이 1,500만원 나왔습니다. 자, 부가세 0. 왜? 영세율이니까. 자, 거래처는 베스트원입니까? 베스트원 전자세금은 문제상에서 전자입력으로 하라고 되어 있고요. 1,500만원의 돈을 외상이니까 우리 전표 입력은 2번에 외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제품 매출, 외상 매출이 나오시고 부가세 신고서 먼저 보시죠. 자, 신고서에서 조회 버튼 눌러주시면 5번 행에 들어갑니다. 왜? 세금 계산서가 있으니까 5번 행에 반영이 되시죠. 조회 안 되면 질문해 주셔야 돼요. 뭘 잘못하신 겁니다. 다음, 자, 영세율에 대해서 영세 매출 작성을 하셨다면 뭘 해야 되냐? 부가가치세 부속 서류 중에 영세율 첨부 서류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12번의 영세는 영세율 첨부 서류 입력, 16번의 수출은 수출 실적 명세서, 영세율 첨부 서류 입력에 7월 달로 검색을 하실 건데, 사실은 요거는 설명 먼저 하고 다시 넘어오도록 할게요.
우리가 실무에서는 영세율 첨부 서류가 12번에 영세로 작성을 하시는데 실제 실무 버전에서는 자동으로 작성이 됩니다. 어디서 자동으로 작성이 되냐면 실무 버전에서는요, 내국 확인서, 내국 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에 의한 전자 발급이 이루어졌을 때 불러오기 메뉴가 있으시고 이 불러오기 통해서 내국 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작성이 되세요. 근데 이걸 우리가 교육용에서는 영세율 첨부 서류 입력이라는 항목에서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실무와 교육용이 좀 차이가 있다. 시험도, 자격시험도 실제로 입력하는 게 나오니까 기준에서 한번 해 보실게요. 자, 일단 영세율 첨부 서류 입력에서 1번에 명세서 선택하실 거고요. 서류는 내국 신용장입니다. 문제상에 제시가 되어 있으시죠. 더불어서 발급자가 누구냐라고 본다면 제 예제 문제 보면 아까 발급자가 한국은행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국은행 발급일자는 2020년 7월 11일입니다. 자, 선적일자 문제 따로 뭐 없어서 건너뛸 거고요. Local LC 번호는 이 번호입니다. L2020 50A 2 1234X. 네, 그대로 입력하실까요? Local LC 번호가 영문자로 L 2020 다시 그리고 50의 영문자 A 다시 1234X로 되어 있죠. 네. 다음 통화 코드는 여기서 F2번을 눌러서 만약에 문제에 제시된 자료가 외화로 나와 있다, 달러로 나와 있다면 여기서 미국을 선택, 국가에서 미국을 선택하셔서 USD로, 그 다음에 만약에 일본이시라면 일본에서 JPY로. 근데 저희 지금 예제 문제는 외화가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 돈으로 원화로 1500이 나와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한국으로 입력을 하셔서 KRW가 나옵니다. 다음 환율은 외화일 때는 환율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원화기 때문에 그냥 비워놓고 하단 원화 금액의 1500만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보시고 입력을 직접 해 주신다. 실제 실무는 자동 작성이 되지만 교육용에서는 이렇게 작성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예제 넘어가서 보실 건데요. 영세율의 두 번째 예제는 직수출 거래입니다. 직수출 거래. 미국의 블루 CO.LTD에 제품을 직수출한다. 수출 신고 필증이 나오는데요. 염도 교재는 367페이지에 수출 신고 필증이 나옵니다.
직수출이니까 유형은 16번으로 입력을 하실 건데 문제는 BL상 선적일. 사실은 선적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적일이 왜 중요하냐? 수출할 때 수익 인식 기준이 바로 선적일입니다. 선적일이 언제냐에 따라서 날짜가 달라지는데, 왜냐면 우리가 수출 대금을 계산을 할 때 저희 보면 7월 12일 날 환율이 있고 7월 14일 환율이 있단 말이에요. 언제 환율을 적용할 것이냐라고 묻는다면 수출은 선적일이니까 7월 14일 환율을 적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방금 설명을 드렸듯이 짚고 넘어갈 건 환율 날짜, 네, 선적일 7월 14일 기억을 하시고요. 유형은 16번인데 수출 신고 필증이 기본 내용이 있고 다음 페이지도 이렇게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중요한 건 다 필요 없고요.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선적일, 제가 7월 14일 얘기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48번에 나온 이 결제 금액요, 12만 달러, 요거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출 금액은 우리가 결제해야 되는 결제 금액 48번이었죠. 여기에 선적일의 기준 환율, 선적일의 기준 환율은 7월 14일의 환율 1054.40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선적일과 결제 금액만 좀 확인하신다면 결제될 대금 확인은 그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1억 2652만 8천원이라는 금액이, 금액도 되게 커요. 네, 그래서 입력 한번 해보실게요. 매입 매출 전표 가실 거고요. 매입 매출 전표에서 날짜는 기본적으로 7월 14일 선적일 날짜 기준에서, 자, 유형은 직수출 16번이죠. 자, 품명에 뭘 팔았느냐? 컴퓨터를 팔았고요. 문자상에 수량이나 단가 따로 없으니까 건너뛰시고, 공급가액은 외화 금액에다가 환율 적용된 이 금액이 들어가야죠. 126 528 000. 자, 1억 2652만 8천원으로 입력합니다. 부가세는 0원이고요. 자, 거래처에서 블루죠. 다음 전자세금에 1번을 치면 1번을 쳐보시면 입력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수출은 전자세금계산서, 세금계산서 자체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예 입력도 안 되세요. 분개 돈을 받으셔야 되는데 우리 뭐 예전엔 나중에 바뀌었다. 네. 이번에 외상으로 제품 매출, 외상 매출으로 입력을 했습니다. 두 가지 확인하고 가실게요. 첫 번째는 부가세 신고서. 조금 전에 영세 매출이 5번 행에 반영이 되었다면 지금 입력한 수출 매출은 조회 누르시면 몇 번 행에, 6번 행에 반영이 되겠죠. 왜? 세금 계산서 있다 없다에 따라서 5번과 6번으로 달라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덧붙여서 부가세 부속 서류에서 세금 계산서 합계표 한번 보실게요. 자, 2기 예정 7월부터 9월까지로 보시면 전체 발행된 세금 계산서에 보시면 이 사업자에 발행된 거에 보면 뭐가 있냐면 공급가액과 부가세 금액이 맞지 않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베스트 1에 보시면 공급가액은 6,500인데 부가세가 500이죠. 금액 차이가 납니다. 1,500만 원만큼 안 맞거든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해서 보시면 과세가 하나가 있고 영세가 하나 있습니다. 1,500만 원. 자, 확인되셨나요? 참고로 보시고, 그런데 우리가 블루 주식회사 블루 co.ltd에 입력한 금액, 큰 금액 126 528인가? 네, 그 금액은 합계표에, 세금계산 합계표에 안 나타나죠. 왜? 저희가 지금 두 건을 입력을 했는데 5번행 입력되는 얘는 세금계에 있다. 영세 매출은. 직수출은 세금계산서가 없다라는 거죠. 없으니까 합계표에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기억을 하시고, 실제로 수출에 대한 직수출 입력을 하셨다면 작성되셔야 될 서류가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수출 실적 명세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수출 신고 번호입니다. 이 수출 신고 번호는요, 국세청에서 세관에 대한 수출 대금과 환율 등의 자료 조회로 사용되기 때문에 실제 실무에서도 수출 신고 번호가 없으면 실적 명세서가 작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건 참고로 봐주셔야 되시고, 세금계산서 합계표나 부가세 신고서 작성은 방금 얘기를 드렸으니 설명은 생략하도록 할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방금 설명드린 내용들이죠. 베스트 1에 대한 금액이 맞지 않다. 이거는 영세율 때문에 요 가지고 영세율 있다 없다 확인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얘를 더블 클릭하시면 세부적인 내용은 확인을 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신고서에, 부가세 신고서에 5번 행과 6번 행으로, 어떨 때 5번 행으로 어떨 때 6번 행으로 정리 안 드려도 되죠. 설명드렸으니. 자, 그러면 저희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을 한번 해보실 건데, 전체 메뉴의 하단에 수출 실적 명세서로 가실 거고요. 수출 실적 명세서에서 2기 예정 7월부터 9월까지로 검색을 하시고 수출 신고 번호를 넣으라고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수출 신고 번호가 수출 신고 필증에 나와 있죠. 신고 번호, 이 번호인데요. 그대로 입력을 하실게요. 수출 신고 번호가 123, 그 다음에 2312, 계속 1이었죠? 어머나, 123 다시 23 다시 12 다시, 자, 입력을 했고요. 기본적인 추가적인 내용들은 굳이 구태영 필요 없고, 선적 일자가 언제냐, 2020년 7월 14일로 저희 문제상에서 선적 일자 확인했었습니다. 다음 통화코드 외환대, 지금 보면 좀 더 달라죠. 통화코드에서 F2번에서 미국 검색하실 겁니다. 미국. 네.
미국 달러 환율이 얼마냐? 우리가 입력할 환율은 7월 14일 선적일의 기준 환율이죠. 1054.4였습니다. 40. 외화 몇 달러 팔았느냐? 뭐 기본 내용에서 48번에 결제 금액, 네, 12만 달러였습니다. 외화 금액이 12만 달러. 그렇게 해서 계산된 게 126 528 000 1억 2652만 8천원 금액 되겠습니다. 수출 실적 명세서가 되건 영세율 첨부 서류가 되건 우리가 영세와 직수출에 대한 개념만 잡힌다면 입력 자체가 전혀 문제가 되진 않을 건데, 향후에 없는 뭐 시험 준비하시나 할 때는 외화 처리에 대한 학습은 조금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세 매출과 직수출에 대한 거래까지 보셨고요. 다음 지금 보여드린 화면은 실무 버전 내용인데, 기본의 내용 보시면 화면 구성은 거의 비슷하다. 네, 나눠져 있는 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정도니까 교육용과 실무가 어떻게 다른지 참고로만 봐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세율 첨부 서류와 수출 실적 명세서에 대한 실제 실무 입력 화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교육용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영세에 대한 얘기를 했다면 다음 보실 건 면세인데, 뭐 우리가 얘기 드렸듯이 부가세는 모든 재화에 대해서 10%가 원칙이다. 다만 예외로 본다면 두 가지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영세율, 세율에 대한 예외가 있고요. 면세, 과세 대상에 대한 예외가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으니 참고로 보시고, 면세는 이런 항목들에 대한 면세가 적용을 받는다라고 뭐 세법상 정해져 있습니다. 요건 뭐 저희가 수업을 했으니까. 다만 실무에서 많이 다룰 수 있는 면세는 뭐 토지, 꽃이나 화환, 농축수산물, 도서, 교육기관에 대한 거, 의료, 금융, 보험 영역이 면세가 되죠. 실무에 대한 내용은 좀 간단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좀 깊이 있게 면세 유형을 다룰 수 있는, 그러니까 면세 유형을 좀 걸러낼 수 있는 예제 문제들이 최근에 자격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세 매출은 면세로 가는데, 이 뭐 면세 매출은 기초생활 필수품이 주된 대상이고요. 뭐 부가세에 대한 역진성 완화를 위해서 가는 건데, 우리가 그 과세는 세금 계산 합계표가 있다면 면세는 세금 계산 합계표가 아니라 계산서 합계표죠. 기본적으로 문제상에 뭐 계산서가 나온다, 계산 합계표는 면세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서적, 도서죠, 도서. 대표적인 면세입니다. 자, 우리 실습 한번 해볼까요? 면세 입력을 한번 해보실 건데, 프로그램에서 메인 매출 전표 열어주실 거고요. 전표는 7월 달에 날짜는 17일로 할 겁니다. 자, 세금 계산서라면 과세로 가지만 계산서는 면세로 갑니다. 13번이죠. 면세 매출 되겠고요. 자, 품명의 서적. 다음 문제 나와 있는 수량이 40이고 단가 2만원이네요. 수량 40에 단가 2만원. 80만원의 부가세 금액이 없는데 영세율은 0원이어서 없는 거고 면세는 부가세 대상이 아니니까 없는 거죠. 우리 회사 3일전자고요. 누구한테 팔았냐면 하나기업에 팔았습니다. 자, 전자세금란에 1번을 치면 전자입력이 나오는데 전자세금 계산서도 1번으로 관리하지만 전자계산서도 동일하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자입력을 했고요. 자, 돈은 현금 받았으니까 1번에 현금으로. 다만 제품을 판 게 맞느냐? 뭐 면세고 도서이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판매니까 제품 매출로 처리를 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 매출에 차변의 현금으로 회계 처리는 했는데, 첫 번째 확인하실 거, 부가세 신고서에서 조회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면세 매출이 신고서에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신고서는 과세표준 매출세액이거든요. 그럼 면세는 어디에 나오느냐? 상단에 과표라는 메뉴에 보면 우리 앞 시간에 수업하면서 수익금액 제외 부분과 여기 계산서 발급 수치 얘기했었거든요. 자, 면세는 여기에 계산서 발급 금액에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기본적으로 세금계산서 합계표는 세금계산서가 반영이 되지만 부속서류에서 계산서 합계표라고 있으세요. 계산서 합계표에서 7월부터 9월까지 열어주시면 계산서, 자, 하나기업의 계산서 한 건 있으시죠. 80만원. 그래서 우리가 세금 계산서 합계표와 계산서 합계표가 다르다라는 얘기는 하고 싶고요. 제가 지금 면세 매출에 대한 한 건 실무 전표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계산서 합계표에 작성되고 부가세 신고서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설명을 드렸거든요. 앞에 얘기 드렸듯이 면세 매출은 신고서의 기본 화면에는 조회가 되지 않고 신고서에서 뭘 했을 때 과표를 통해서 봤을 때 면세로 따로 조회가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본적인 면세 매출 통해서 계산서 합계표 조회가 되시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무 버전 화면이죠. 여러분들이 확인하신 교육용과 뭐가 다르냐라고 물어보면 똑같다. 네, 기본적인 차이는 없다. 교육용이 실무 버전을 좀 간략화시켜 놓긴 했지만 기본적인 내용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이번 시간 저희가 학습하신 내용이 영세 매출과 면세 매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많은 다양한 사례들을 실습하진 않았지만 영세나 면세가 기본적인 내용으로 하나의 예제 지금 둘러보셨으니 앞으로 시험 준비하시거나 실무 준비하시는데도 크게 문제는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인 과세 매출이나 영세 매출, 면세 매출 지나서 다음 시간엔 신용카드 매출, 카드 매출한 건에 대해서 학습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실무에서 많이 발생한 중요한 하나 간주 공급에 대해서 학습을 하실 건데, 간주 공급은 사실은 실무보다 이론적으로 조금 학습하실 내용이 있습니다. 이론적인 이해가 되셔야 실무 작업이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간단한 이론부터 먼저 하고 실무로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기본적인 실습을 지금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저는 하나의 예제씩만 해드리는데 한 번씩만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반복을 조금 해주셔야 좀 뒤쪽 가서 문제풀이나 다른 실무 사례들 접할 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론적인 내용 정리하시고 관련된 실무 실습을 하는 걸로 이렇게 학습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시간 영세 매출과 면세 매출에 대해서 학습하셨고, 저는 다음 시간 신용카드 매출 그리고 간주 공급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